오늘은 역대급 공급으로 마피 매물이 쏟아지는 인천 광역시 24년 입주하는 아파트 21곳을 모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3년에는 5만 3천 세대의 역대급 공급이 쏟아부은 인천은 작년 한해 동안 시세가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고 24년에도 적정 수요량 1만 5천 세대보다 200가량 높은 2만 9천 세대가 입주를 앞두고 있어 계속 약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는 정부의 정책에 더욱더 많이 영향을 받고 있기는 하지만, 많은 공급 앞에는 힘을 쓸수 없다는 것은 명확한 사실로 보입니다. 코로나 유동성 증가로 부동산 시장 급등기였던 2020년 하반기부터 2022년 상반기까지 분양한 곳들은 주변 시세를 반영하여 분양가를 산정하였기 때문에, 지금 분양가를 보면 상당히 비싸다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입주를 앞두고 있는 단지들 중 심심치 않게 보이고 있는 마피 매물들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24년도에 인천에 입주하는 아파트 스물한 곳을 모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 드리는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의 4월 20일 기준으로 등록된 매물임을 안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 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단지는 계약구 작전동에 위치한 작전역 베네하임 더원입니다. 세대수는 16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입주 지정 기간이 끝나가는 상황이고 166세대의 소형단지이므로 상품성이 다소 떨어져 앞으로 마피 금액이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22년 4월에 청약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7.9대1을 기록하였는데 당시 기준으로는 낮은 경쟁률이었으며 무순위 청약을 통하여 완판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3천만원, 3월 마이너스 3천만원, 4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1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3동 10층 84A 타임 남양 매물이 분양가 5억 3,576만원, 발코니 확장비 1,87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446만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영종하늘 도시 한신더 휴이차입니다. 세대수는 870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21년 9월 청약을 진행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32.74대1을 기록하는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민간 공공 분양 단지로 전매제한 상태이므로 현재 매매 물건은 없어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4타입의 분양가만 살펴보면 3억 6천만원대에서 3억 8천만원 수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천만원 수준으로 총 매매가는 4억원 미만입니다. 공공분양단지이므로 분양가가 높지 않은 모습입니다. 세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원당동에 위치한 검단역 금강펜테리움 더시글로입니다. 세대수는 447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21년 5월 분양하여 검단 신도시 최고 경쟁률을 갱신하였던 곳입니다. 청약 경쟁률은 57.18대1을 보였으며, 무난하게 완판되었으며, 마피가 다수인 인천 아파트 시장에서 분양가가 낮았으니, 현재도 상당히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1억 2천만원, 3월 1억 3천만원, 4월 1억 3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천만원 상승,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9303동 중층 84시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6930만원, 발코니 확장비 449만원, 프리미엄 1억 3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3060만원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운서동에 위치한 인천 영종의 10블록 안단태입니다. 세대수는 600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공공분양이므로 현재 매물이 나와있지는 않고 당시 분양가는 84타입이 3억 후반대였습니다. 나쁘지 않은 분양가였으므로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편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연수서의 그랑블 에듀파크입니다. 세대수는 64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5천만 원, 3월 마이너스 4천만 원, 4월 마이너스 5천만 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변동 없고 3월 대비 1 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시세는 상승하였으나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는 현 시점도 마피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어 하락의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106동 저층 남서향 84타인 매물이 분양가 5억 4,450만원, 발코니 확장비 2,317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9,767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3천만 원의 이자 부담이 예상되는 단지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당아동에 위치한 이 편한 세상 검단어반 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822세대이고 입주는 24년 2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59타임만 분양하였으며 분양가는 3억 3천만 원대에서 3억 5천만 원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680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59타임 매물이 주변에는 우미린 파크뷰가 있는데 현재 4억 원대의 호가를 형성 중이므로 8년간 전매 제한 상태이지만 시세대비 낮은 수준의 분양가였음을 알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계양구 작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자이 계양입니다. 세대수는 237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3월부터 진행됩니다. 일반 분양으로 모집한 세대수가 전체 세대수에 비해 적은 편이긴 했지만 상당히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이며 완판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1억2 5 7 0만원 3월 1억 7천만원, 4월 1억 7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4 4 3 0만원 상승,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현재 일반 분양 매물은 없는 상태로 조합원 매물 중 84타입의 호가가 가장 낮은 매물을 살펴보면 1 0 7동1 0층 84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7억 4천만원에 0 0 0습니다 일반 분양가와 비교해보면 분양가 5억 5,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492만원이므로 프리미엄은 약 1억 7천만원인 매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CTOCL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1,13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3월 진행됩니다. 2021년 6월 분양을 실시하였는데 628가구 모집에 1만 670명이 접수하여 평균 17대 1의 청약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무피, 3월 마이너스 천만원, 4월 마이너스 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1 천만원 하락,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고층 남동향 84비타인 매물이 분양가 5억 4,110만원, 발코니 확장비 1,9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5천6 0만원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연수월드메르디앙 어반포레입니다. 세대수는 134세대이고 입주는 24년 5월부터 진행됩니다. 2022년 11월 분양을 실시하였는데 전타이 미달되면서 현재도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으며 나와있는 매물은 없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60타입이 4억 3천만원대에서 4억 6천만원대이며, 74타입이 5억 2천만원대에서 5억 6천만원대입니다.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가 60타입은 1,600만원, 74타입은 1,900만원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높은 분양가와 134세대의 낮은 상품성으로 인해 할인분양이 없다면 준공 후 미분양을 생각해야 할 단지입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구수 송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송도 더스카이입니다. 세대수는 1205세대이고 입주는 24년 5월부터 진행됩니다. 2020년 3월 분양하여 1순위 798가구 모집에 무려 57,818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72.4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8천만원, 3월 1억원, 4월 1억 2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4천만원, 3월 대비 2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청약 당시 엄청난 경쟁률을 보였던 단지로 입주가 다가오는 현재도 프리미엄이 상당한 모습입니다. 백이동 저층 84a 타입 북서양 매물이 분양가 6억 7 920만원 발코니 확장비 1091만원 프리미엄 1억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8억 111만원입니다. 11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수구 옥년동에 위치한 KTX 송도역 서해그랑블입니다. 세대수는 215세대이고 입주는 24년 5월부터 진행됩니다. 21년 9월에 59타입 31세대에 대하여 1순위 청약을 진행하였는데 총 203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65.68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분양가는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의 발코니 확장비는 1658만원이었습니다. 현재 103동 5층 남양 59타입 조합원 매물이 4억 1,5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일반 분양가와 비교해보면 분양가 39,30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50만원으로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1,000만원 수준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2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영종국제도시 서한이다음입니다. 세대수는 930세대이고 입주는 24년 5월부터 진행됩니다. 분양가는 3억 6천만원대에서 3억 7천만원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885만원에서 1,062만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두 합산해도 4억원 이하의 분양가였으며, 1순위 357가구 모집에 2,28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6.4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공공 분양단지로 전매제한 6년인 단지를 감안하면 나름 준수한 경쟁률을 보였으며 현재는 전매제한으로 나와있는 매물은 없는 상태입니다. 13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인천시청역입니다. 세대수는 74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부터 진행됩니다. 22년 12월 청약을 진행하여 59타입은 미달, 84타입은 2.89대1을 기록하였고 59타입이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다가 23년 7월 완판되었습니다. 이제 곧 입주를 시작하는데 59타입에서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1500만원, 3월 마이너스 1000만원, 4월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변동 없고 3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3동 4층 남서향 59비타입 매물이 분양가 4억 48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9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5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250만 원입니다. 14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자이 크리스탈 오션입니다. 세대수는 1,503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부터 진행됩니다. 21년 1월 진행한 청약에서 1순위 일반 분양 979가구 모집에 총 2만 1,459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은 21.91대1을 기록하며 무난하게 완판되었던 단지입니다. 상당히 많은 수요가 몰렸으나 입주를 앞둔 현재는 저층 프리미엄은 천만원대로 낮아졌으며 입주 시점까지 잔금을 마련하지 못하는 세대의 매물이 나오면서 시세 하락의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1,500만원, 3월 1,500만원, 4월 2,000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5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2동 5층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7억 2,800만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 비용 8,683만원, 프리미엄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8억 3,483만원입니다. 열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계양구 효성동에 위치한 계양동도 센트리움 골든베이입니다. 세대수는 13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6월부터 진행됩니다. 21년 12월 청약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5대 1을 기록하고 무순위 청약을 통하여 완판되었으나 현재는 마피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2천만원, 3월 마이너스 2천만원, 4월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8층 남양 59타인 매물이 분양가 3억 8 380만원, 발코니 확장비 3 9 0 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280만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50%에 대해 후불제이므로 이자가 약 2천만원 추가 부담됩니다. 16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미추홀구 하익동에 위치한 하익의 스케이뷰입니다. 세대수는 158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9월부터 진행됩니다. 21년 11월 청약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5.4대1을 기록하였으나 입주가 다가올수록 시세가 하락하다가 이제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2천만원 3월 마이너스 2천만원, 4월 마이너스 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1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14동 24층 59a 타입 남서양 매물이 분양가 4억 80만원, 발코니 확장비 1,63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원으로총 매매가 4억 710만원이며 중도금 대출 40%에 대해서는 무이자입니다. 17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부평역 캐링턴 플레이스입니다. 세대수는 1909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1월부터 진행됩니다. 21년 12월 청약을 진행하여 500이가구 모집에 6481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2.91대1을 기록하고 무순위 청약 경쟁률은 550대1까지 기록했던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600만원, 3월 마이너스 600만원 4월 -800만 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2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106동 2층 남향 72A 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4,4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1,700만 원, 프리미엄 -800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5,300만 원입니다. 18번째로 소개해 드릴 단지는 서구 성남동에 위치한 브라운스톤 더 프라임입니다. 세대수는 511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1월부터 진행됩니다. 21년 12월 청약을 진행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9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600만원, 3월 마이너스 600만원, 4월 2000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2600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3동 9층 59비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3억 3990만원, 발코니 확장비 4600만원, 프리미엄 2,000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590만 원입니다. 19번째로 소개해 드릴 단지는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인천 영종지구 A33블록입니다. 세대수는 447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2월부터 진행됩니다. 22년 8월에 청약을 진행한 공공분양 단지로 전매 제한 6년이 걸려 있는 단지입니다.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비 포함 3억 원 후반대에 분양을 하였는데 주변에 위치한 단지 중 신축 단지로는 영종국제도시 동원로얄듀크 마리나포레가 있습니다. 22년식으로 현재 시세는 4억 2천만원 전후로 형성 중이며 실거래 내역도 4억원 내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조금은 낮은 수준의 분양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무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자이더스타입니다. 세대수는 1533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2월부터 진행됩니다. 21년 11월 청약을 진행하여 1533세대 모집에 2만 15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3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마피가 상당한 수준에 나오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6천만원, 3월 마이너스 6천만원, 4월 마이너스 1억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없습니다. 1,087동 10층 남서양 84A 타임 매물이 분양가 9억 2,730만원, 발코니 확장맛 옵션비 6,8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억원으로 총 매매가는 8억 8,738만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시세는 상승한 편이지만 고분양가로 인하여 실제 거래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스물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CTOCL 3단지입니다. 세대수는 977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2월부터 진행됩니다. 21년 3월 청약을 진행하여 567가구 모집에 7,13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2.59대1을 기록하면서 미추홀구 최고 청약 경쟁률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CTOCL 1단지가 입주 중인데 마피가 나오고 있고 아직 입주가 1년 가량 남은 3단지에서도 마피 매물이 등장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500만원, 3월 마이너스 500만원, 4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302동 6층 84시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7,140 발코니 확장비 1,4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7,580만원입니다. 이상으로 인천에 24년 입주하는 아파트 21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로 인하여 2020년 상반기까지 분양한 곳들은 주변 시세가 그다지 오르지 않은 상황에서 분양을 실시하여 현재 기준으로도 나름 괜찮은 가격이므로 프리미엄도 형성 중이었고 공공 분양 단지의 경우 전매 제한이 걸려 있지만 실거주 가능한 무주택자만 청약이 가능하였으므로 마피에 대한 우려도 없고 분양가도 적정한 편이라 볼수 있습니다. 그러나 2021년부터 분양한 단지들 대부분은 고분양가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너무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니 너도 나도 청약시장에 뛰어들어 완판된 단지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현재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는 주변 아파트 단지들이 분양 시점보다 평균 20%가량 하락한 모습이니 지금 마피로 던지고 있지만 쉽게 팔리지 않는 상황이었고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상승세로 돌아서지 않는 이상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나감에 따라 10%에 가까운 연체료를 감당하지 못하는 세대들이 나오면서 마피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시장 분위기를 계속해서 살펴봐야겠으나 현실적으로 지난 부동산 시장 급등장과 같은 상승은 앞으로 있을 가능성이 매우 낮으므로 보합세로만 유지되는 시장이 전개되어도 마피는 점점 더 많아질 것입니다. 이제 매월 24년 인천의 입주 아파트를 안내해 드릴 테니 마피의 흐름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부동산연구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